이제 2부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부 내용은 이제 씨앗, 그리고 작물, 물고기, 그리고 새로 생긴 음식에 대한 효과를 좀 정리를 해볼 거고요. 이제 신규 도구와 보조 장비, 장신구, 그리고 무기, 그리고 방어구 세트에 대한 거를 제가 총 정리를 해왔습니다. 다소 이름이 좀 다를 수도 있는 거를 좀 양해를 구하고요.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규 작물과 씨앗이 새로 생겼는데 햇살 씨앗, 그리고 달수수 씨앗이고요. 어슴풀의 나무 씨앗이었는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햇살과 달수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한번 비교를 해보죠. 자, 햇살 씨앗, 이제 크리스탈 바닥 지역에서만 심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달수수 씨앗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월드 크리스탈 그 군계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생긴 이런 식물이 있는데 채집하면은 또 씨앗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넘어가면은 어슴풀의 나무 씨앗, 별처럼 돼 있기도 하고, 나무를 캐면은 씨앗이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뿌리를 캐면은 또 씨앗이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면 어둠 지네를 잡으면은 나오기도 합니다. 자, 햇살의 음식 효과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일반 햇살과 황금 햇살을 제가 재배를 해가지고 좀 정리를 했는데, 일단 효과는 음식 플러스 7은 똑같아요. 대신에 이제 요리를 하게 되면은 좀 효과가 조금 더 생기고, 그리고 수치도 조금 더 증가가 되네요. 이제 여기서 요리를 하게 되면은 에픽 요리가 나오게 되면은 조금 특별한 그런 효과까지 더 생성이 됩니다. 자, 넘어가서 달수수 효과. 일반 달수수는 음식은 6이고 황금은 7. 그리고 요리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나오는 이런 특성이고요. 보스 피해, 이제 불빛, 그리고 보스 피해 감소, 이제 회피 확률, 이제 불빛, 이런 식으로 또 효과가 있고요. 다시 한번 햇살과 비교하면은 피해가 증가를 해요. 보스에 대한 이제 공격 피해가 증가하는 거고, 이제 달수수는 피해를 감소시켜요. 두 가지를 음식을 먹게 되면은 공격력 증가와 피해 감소까지 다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소재를 통해 가지고 또 요리를 할 수도 있겠죠. 자, 신규 물고기, 이런 식으로 이름이 나와 있는데 생긴 게 좀 익숙할 거예요. 기존에 있었던 물고기들과. 이제 한번 효과를 비교를 해보죠. 자, 한국식으로 번역을 하게 되면은 녹주석 비주걱과 벽옥 비주걱으로 돼 있고요. 음식 효과는 이렇게 있습니다. 음식 플러스 10, 9, 그리고 매초 체력 재생 7.5, 8.5 이런 식으로. 요리를 하게 되면은 음식이 20으로 증가, 여기는 음식이 19고요. 그리고 최대 체력이 또 증가를 하게 됩니다. 5분 동안. 그 수치는 좀 달라요. 원하시는 효과를 골라가지고 요리로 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벽옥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력까지 올려주는 대신에 체력이 녹주석 비주거보단 조금 낮게 이제 증가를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반들거리는 심연 추적자, 그리고 인상적인 심연 추적자. 좀 비교를 하면은 조금 여기 인상적인 심연 추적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특성이 하나가 더, 그리고 수치는 조금 낮아지지만 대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은 음식 재료인 것 같습니다. 자, 우주의 형상이라는 약간 열대어 같이 생긴 우주 물고기, 음식 효과 9, 매초 체력 8.2, 요리를 하게 되면은 음식이 18이 증가하고요. 5분 동안 애완동물이 주는 피해가 30.9% 증가합니다. 이 물고기로 요리를 하게 되면은 내가 데리고 다니는 공격형 애완동물의 공격력이 30%나 증가하게 된다. 이게 수치로 보면은 좀 적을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데리고 다니는 고양이의 공격력이 200, 300 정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30% 올라간다고 하면은 300 중후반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공격력이. 엄청난 효과죠. 자, 그리고 신규 음식과 물약을 한 번에 정리를 했는데 샌드위치가 생겼고요. 카레 요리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음식 소재로는 루나치즈, 다시마 만두, 크리스탈 켈프, 일부에서 소개해드렸던 초거대 보스의 심장, 그리고 특이한 물약이 있습니다. 자, 루나치즈를 좀 보면은 일반적으로 요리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요리가 돼 있는 음식이에요. 이제 속박에 대한 지속 시간을 감소시키는 특성이 있고요. 불빛을 낼 수 있습니다. 플러스 5칸. 그리고 다시마 만두, 이거는 이제 해초 거북이를 해초를 먹여가지고 하면은 나오는 만두이고요. 물고기를 잡을 때 물고기가 나올 확률이 15% 증가. 그리고 추가 수확 확률은 농작물 수확할 때 조금 더 증가할 수 있는 게 15% 증가. 음식 21. 크리스탈 켈프는 우리가 낚시하다 보면 얻을 수 있는 그냥 해초 같은 건데 그냥 음식 1 올려줍니다. 아무 가치가 없죠. 그리고 특이한 물약 30초 동안 받는 피해량을 플러스 40%. 유리몸을 만드는, 유리대포를 만드는 물약으로 보시면 돼요. 데미지를 40% 증가를 하지만 내가 맞는 데미지가 40% 증가해요. 뼈를 주고 뼈를 깎는, 약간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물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신규 요리. 일단 기본적인 재료는 달수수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제가 이번에 요리로 만든 거는 마블링 고기를 썼습니다. 이제 다른 재료를 좀 조합을 해가지고 달수수랑 하면은 이런 샌드위치가 나옵니다. 일단 여기 효과는 제가 마블링 고기와 조합을 해가지고 나온 음식 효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인 음식이고, 요거는 이제 파란색 희귀가 붙은 샌드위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과가 나쁘지 않죠? 이 정도로도. 자, 넘어가도록 하고요. 카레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햇살 베이스로 이제 마블링 고기를 써가지고 만든 카레고요. 기본 카레, 이제 희귀 카레로 보시면 됩니다. 특성이 하나가 더 생겼죠. 근접 및 원거리 공속 14% 증가되는 게 생겼죠. 그리고 보스 피해도 25% 증가. 이게 희귀가 붙으면은 특성도 증가하지만 효과가 더 증대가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에픽이 붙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훨씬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리도 몬스터나 보스를 상대할 때 굉장히 중요한 소재가 됐습니다. 아이템도 좀 중요하긴 하겠지만. 자, 다음 넘어가서요. 네, 신규 도구들을 보겠습니다. 네, 루핑 가제트라고 해가지고 천장을 뚫는 아이템, 목줄, 그리고 새로 생긴 곡괭이, 낚싯대, 이제 핸드 드릴이 생겼어요. 이제 우리가 벽을 뚫을 때 후다다다다다 해가지고 이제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소멸 광선, 처음에 보여드렸죠. 좀 넘어가서 보면은 판자, 스칼렛 쪽의 금괴, 굉장히 적은 소재로 이 지붕 뚫는 가제트 만능 로봇팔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스칼렛 작업대에서 만들면 되고요. 진홍바 작업대죠. 자, 지붕 조명을 만드는데 사용되는 일반적인 도구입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게 우리가 옛날에는 룬의 노래로 아제오스 보스 타이탄의 능력을 통해 가지고 하늘을 뚫어 가지고 꾸밀 수 있는 방식이었는데, 이게 하도 계속 개발자분들한테 어필을 하다 보니까 지붕을 뚫어 가지고 하늘에서 빛을 내리는 효과를 낼 수 있는 도구가 나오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목줄인데, 우리가 이제 가축들을 집으로 끌고 올 때, 아니면은 내가 새로 집을 꾸미는데 얘를 좀 옆으로 이동하고 싶어, 그러면 이 목줄을 가지고 그 가축을 원하는 위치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간편화된 이제 가축 아이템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제 태양석 곡괭이, 기본적인 피해가 굉장히 높아요. 광산 피해가 715, 여기다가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제 강화를 하게 되면은 거의 800이 넘어가겠죠. 우리가 갖고 있는 전설 곡괭이보다 광산 피해를 훨씬 더 올릴 수가 있게 돼요. 최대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하지만 내구성이 있다. 전설 곡괭이에는 내구성은 없지만 어떻게 보면은 계륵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서 전설 곡괭이밖에 안 쓰긴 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한 번에 부술 수 있는 데미지를 더 증가시킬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태양석 낚싯대가 생겼습니다. 낚시가 302. 엄청 올라가네. 이게 일반적인 낚시 레벨 올리기가 되게 까다로운데 이 낚싯대만으로도 기본적인 거 웬만한 거 다 잡을 수 있게 됐어요. 용암은 용암 전용 낚싯대를 써야겠죠. 용암 낚시로는 힘들다. 일반적인 이제 수중에 대해서는 낚시는 가능하지만 용암은 용암 전용. 자, 핸드 드릴, 그리고 이제 진홍색 핸드 드릴, 소멸관성, 이제 근접 피해, 광산 피해, 이렇게 이 두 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내구성하고 요 정도. 광선 피해가 327, 그리고 소멸광선 근접 피해는 이렇게 나오지만 내구도 250, 광선 피해가 868. 좀 비교가 되시나요? 715, 868. 데미지가 전설 곡괭이랑 맞먹어요, 광선 피해가. 하지만 내구성은 250. 이것 또한 계륵이다. 그래서 좀 쓰다 말고 쓰다 말고 버릴 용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신규 보조 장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철방패가 새로 생겼고요. 애완동물 바위, 애완돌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진주 랜턴이 생겼습니다. 자, 철방패 같은 경우는 최대 체력을 14를 증가시켜주고 기본 방어력 12가 증가됩니다. 기존에 있던 방패들처럼 쉴드 보호 70% 정도가 막았을 때의 그 효과가 적용이 되고요. 애완동물 바위 같은 경우는 그냥 들고 다니는 거예요. 보조 장비에 착용해가지고. 애완동물 특성 효과, 그러니까 만약에 애완동물의 특성에 보스 피해 증가나 회피 증가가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효과를 14%를 더 뻥튀기 시켜주겠다라고 보시면 되는 보조 장비로 보시면 되고요. 진주 랜턴 이동 속도를 7% 증가, 근접 원거리에 대한 공격 속도 증가에다가 불빛을 내 주변에 플러스 5에 5칸 정도에 더 환하게끔 할 수 있다. 음식을 안 먹어도 내 주변을 환하게 하는 거죠.
이거 하나만 껴도. 다음, 자, 신규 장신구, 새로 생긴 반지 그리고 목걸이에 대한 이것도 정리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아틀란티스 웜 링, 보스를 잡게 되면 나오는 반지고요. 이제 근접 피해가 17.2% 증가, 근접 공격 시 생명력 플러스 4, 요거는 이제 피흡이죠. 근접 공격했을 때 피를 플러스 4씩 흡수를 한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벌레 목걸이, 요거는 매초 체력 1.4, 계속 초당 1.4씩 계속 올라간다는 거고, 보스 상대로 피해를 17% 증가를 한다. 근접 그리고 보스용 장신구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그 물약 있었죠. 물약처럼 이 유리 구슬 세트도 내 받는 피해가 증가를 하지만 때리는 피해도 증가를 한다. 반지랑 목걸이 효과를 보시면은 받는 피해량 30, 치명타 피해 75. 요거를 두 개를 끼게 되면은 너 죽고 나 죽자, 이제 멱살 잡고 이제 끌고 가는 거죠. 같이 이제 한타 싸움이 되는 거예요. 이제 몬스터들과 완전히 계륵 같은 장신구, 약간 이벤트성 장신구 같아요, 왠지. 그래서 저는 사용을 안 합니다. 자, 넘어가서 야생 수호자 반지인데 한글로 번역을 하면 야생 파수꾼의 반지로 보시면 돼요. 파수꾼 세트, 반지, 목걸이, 나머지 방어구 3개랑 같은 세트예요. 5세트 효과가 애완동물 특성 효과 증가가 있고요. 2세트 하면은 펫을 꼈을 때 펫의 체력이 15% 증가를 시켜준다. 그게 있고, 기본적인 반지나 목걸이에도 애완동물에 관련된 이런 특성이 있어요. 애완동물이 입히는 피해량, 그리고 기본 피해량, 방어구, 치명타 확률, 애완동물에 대한 치명타 확률. 약간 애완동물을 위주로 전투를 tamer 위주로 이제 전투를 하겠다면은 야생수호자 세트 정도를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송곳니 목걸이와 타워셀 목걸이. 초반 1부에서 지형을 나타내면서 뿔소라 탑이 있었는데 그 탑을 때리게 되면은 요 목걸이가 나오게 됩니다. 방사능 피해를 주는 요 타워셀 목걸이, 그리고 치명타 확률 올려주고 피흡을 할 수 있는 송곳니 목걸이 이렇게가 있고요. 자, 신규 무기, 근접 무기가 이렇게 5종으로 생겼고, 원거리 무기도 석궁과 수리검 그리고 끈끈한 막대기 이렇게 이제 5종이 또 생겼습니다. 자, 넘어가서 한번 볼까요? 자, 러스티 단검, 공속은 좀 빠른데 데미지는 약하고 대신에 치명타가 5%가 확률로 붙습니다. 그리고 태양석 검은 피해가 223, 271, 그리고 효과로는 근접 공속이 올라가고 치명타 확률이 7% 올라갑니다. 이게 보스 잡으면 나오는 검인데 데미지가 291이에요, 최대가. 그리고 공속도 2.5, 느린 편이 아닙니다. 근접 공격 시 생명력 플러스 4, 피흡을 한다는 거죠. 보스 상대로 피해 17. 이게 보스 세트들은 그 아까 목걸이에서도 이제 보스 상대로 피해가 17% 붙었는데 이 검까지 쓰면은 32%, 34%죠 거의. 그리고 이제 크리스탈 shard 클럽, 크리스탈 군계 몬스터를 잡다 보면은 나오는 몽둥이로 보시면 되는데, 차징한 다음에 기를 모은 다음에 때리면은 이제 크리스탈 광석을 다다다닥 소환을 해요. 넉백 확률 50%, 데미지가 이제 338 최대. 철 미늘창, 약간 망치처럼 생겼는데 창입니다. 충전된 추력, 찌르기죠. 기 모았다가 돌진하듯이 이제 찌르는 그런 공격 무기로 보시면 됩니다. 자, 끈끈한 막대기는 초반에 구할 수 있어요. 이제 슬라임 보스를 잡다 보면은 또 나올 수 있는 이제 이속을 감소시키는 요술 막대기로 보시면 되고요. 네, 나무 석궁. 이 나무 석궁도 좀 구하기 쉬울 겁니다. 상자를 부시거나 몬스터를 초반 지역의 몬스터 잡다 보면은 드랍할 수 있는 석궁이고요. 공격력은 43에서 51. 이것도 이제 piercing shot이라는 게 기 모아서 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스칼렛 석궁. 이거는 이제 아제오스 황야에서 진홍바 상자가 나올 거예요. 벽을 캐다 보면 상자를 나오는데 상자를 열쇠로 열게 되면은 이런 석궁도 확률적으로 나올 수 있다. 자, 태양석으로 또 석궁이 나왔습니다. 데미지 보세요. 255입니다. 게다가 piercing shot이 가능해요. 기 모아서 쏘기 때문에 여러 발을 한 방에 맞추기 때문에 이 데미지를 네다섯 발을 연속으로 이제 샷건처럼 박아 넣을 수 있다. 굉장히 좋아요. 범위 피해까지 있습니다. 그 주변에 약간 터지듯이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범위 피해 18%, 그 치명타 확률 플러스 7%. 이게 이제 원거리에 대한 음식과 이런 버프들을 다 가지고 이 석궁을 쓰면은 그냥 거의 이제 화약 수준으로 다 퍼트리면서 공격하는 거죠. 리코세 수리검을 나오는데 이제 튕기는 거예요. 튕기는 수리검. 치명타 피해가 22% 증가가 되고요. 범위 공속이 플러스 4.2. 근처에 몹이 한 마리가 더 있으면은 그 몹을 맞고 튕겨서 나오는 그 공격 속도가 더 증가가 되는 거죠. 약간 탱탱볼 같은 느낌. 자, 이번에는 방어구 세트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머리, 헬멧이 되게 많이 생겼죠. 그리고 흉갑, 방어구도 마찬가지고, 이제 바지, 신발 방어구. 일단 세트를 제가 구분을 해놨어요. 아까 처음 액세서리에 나왔던 세트인데 야생 파수꾼 세트고요. 가면, 머리와 갑옷과 이제 바지죠. 효과를 보시면은 애완동물에 대한 기본 버프가 다 증가가 돼 있고 최대 체력 증가가 돼 있고요. 그 세트 효과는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애완동물로 좀 잡혀 있습니다. 컨셉 자체가. 자, 넘어가서 레인저 세트. 레인저 세트는 이거는 이제 범위 피해, 범위 공속, 치명타. 약간 아까 제가 말씀드린 태양석 이런 것과 레인저를 같이 조합을 하게 되면은 좀 괜찮은 아이템 조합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관통까지 하기 때문에 여러 몹들이 쌓여 있을 때 이 세트 효과를 가져가서 석궁 같은 거를 그 piercing shot으로 하면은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자, 다음 넘어가서 이제 냄비 세트입니다. 약간 이제 점점 요상해지고 있어요, 세트들이. 냄비 뚜껑과 욕조가 있는데 이제 머리와 이제 갑옷이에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애가 부르면은 버프가 40%가 증가돼요. 일단 배떼지가 불러야지 강해진다. 이제 먹방 전사의 느낌으로 컨셉을 잡아가지고 <laughs> 이 세트를 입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대신에 엄청 요리를 해야겠죠. 자, 요리 냄비 세트예요, 이번에는. 그 전 거는 냄비 세트였으면은 이번에는 요리 냄비입니다. 좀 효과가 다른 게 일단 치명타 확률이 3이 증가가 되고 달릴 때 소모되는 음식량이 이게 2%밖에 감소가 안 됩니다. 큰 메리트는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배부른 버프가 84%입니다. 여기는 전에 냄비 세트는 40%였다면은 여기는 84%입니다. 더 강한 요리 먹방 전사 요리 냄비 세트 재밌겠죠? 벌집뼈 세트, 이제 하이브 마더 쪽이죠. 하이브 마더 쪽 가시 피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가시 피해가 있고 공속, 공속, 공속. 이제 원거리든 근거리든 공속은 똑같이 올라가니까 이거는 원하는 무기를 가지고 이제 초반에 이 아이템을 끼게 되면 어떤 무기를 아직 못 정했다 하면은 그 무기를 다 써가면서 맞출 수 있는 밸런스형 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가시 피해가 세트를 입게 되면은 32가 증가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방어도 되지만 내 근접에서 같이 공격을 하면서 원하는 무기를 하게 되면 이중으로 이제 공격이 더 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하이브 군집 어머니를 상대할 때 좀 괜찮은 아이템이다. 세트 효과를 보시면은 산성 피해까지 면역이 돼요. 그러니까 그 벌집 군계 돌아다닐 때에 대한 산성에 대한 면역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보스를 공략하기 쉽게끔 뉴비 친화적으로 세트가 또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곰팡이 세트죠. 이거는 이제 아지오스 황야에서 구할 수 있는, 자, 최대 체력 24, 32, 이렇게 32. 그리고 여기도 근접 공속, 보스 상대로 피해 12, 근접 피해. 요 세트는 이제 근접 세트고 약간 동나수라면은 또 괜찮은 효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곰팡이 가면에 대한 면역이 요 세 가지 입었을 때 세트로 또 적용이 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메리트는 없는 세트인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계속 후반부까지 아이템을 저 좋은 거를 구하기 전까지는 벌집뼈 세트를 쓸 것 같아요. 예. 태양석 세트, 이거는 이제 태양석 모루에서 만들 수 있어요. 일단 방어력이 기본적으로 증가를 하고요. 아이템 레벨도 16이에요. 후반부기 때문에 꽤 높은 성능의 아이템이고, 일단 머리부터가 치명타 피해가 14가 증가하고요. 근접 공격 시 생명력을 또 흡수를 합니다. 이제 갑옷을 보면은 5.1의 근접 및 원거리 공속, 근접 공격 시 생명력 플러스 6. 그때 이것도 피흡이 또 붙어있고, 바지에도 또 피흡이 붙어있고, 치명타에 대한 7%의 확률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세 개를 다 입었을 때, 3세트를 입었을 때 최대 체력이 최대일 때 데미지가 23.6. 근접을 해가지고 피를 계속 흡수하면서 최대 체력을 만들면서 데미지를 23을 가져간다. 거기다가 음식 버프를 또 한다. 그러면은 거의 한 50 플러스 50% 이상까지는 얻을 수 있어요. 음식까지 먹고 한다고 하면은. 일반적인 이제 근접 데미지, 게다가 보스 피해 데미지까지 더 음식 물량으로 증가를 하면은 거의 60, 70까지 플러스 데미지 더 얻어갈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좀 메리트도 있는 태양석 세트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주 세트, 이제 크리스탈 지역을 다니다 보면은 이제 외계인 문명에 대한 지형이 나오는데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상자를 파괴하면은 이런 아이템이 나오고, 아니면 관을 열면은 이런 아이템이 간혹가다 하나씩 껴 있습니다. 일단 광산 피해 위주, 약간 채굴용 아이템으로 보시면 되고요. 피해량이 9.5% 증가, 여기는 9.9%, 10.1%. 근데 방어력이 굉장히 좋아요. 채굴용으로 좀 단단하게 밸런스용으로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고, 화상 면역이기 때문에 약간 사막 지형에서 좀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광산 피해도 어느 정도 챙겨주면서 방어력도 챙겨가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광부에는 못 미치죠. 광부 세트에 비해서는. 일단 겸사겸사 광부 하위 호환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광부 세트의 하위 호환편. 자, 넘어가서 방호복 세트. 이 방호복 세트는 새로운 NPC 용감한 상인이 판매를 하고 있는 방어구입니다. 기본적인 방어구 21, 25, 26. 그리고 레벨이 16이기 때문에 거의 후반대 아이템을 보시면 되고, 체력 증가가 굉장히 커요. 40, 56, 44. 그리고 근접이에요. 근접. 13.7, 17.6, 18.9. 이 방호복 세트도 근접 버서커들을 위한 거의 근접 극딜 방어구로 보시면 돼요. 세트 효과로는 방사능 피해 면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방사능 지역이 거의 없어요. 크리스탈 붕괴 지역에 이제 좀 약간 멀쩡한 관 주변에 방사능 아니면은 초록색 크리스탈 주변에 있는 방사능 그것만 아니면은 방사능에 대한 요거 피해 면역은 지금으로서는 아직은 크게 필요는 없지만 이 근접 피해에 대한 퍼센트지를 가져가고 싶다 하면은 요 방호복 세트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방어력도 제법 나쁘지 않게 올려주기 때문에 좀 일반적인 근접 용사용으로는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트 효과는 기대하지 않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닌자는 세트 효과는 없고 대신에 이제 코스튬처럼 그냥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구성이 돼 있어요. 각자 이렇게 효과가 있습니다. 아이템 레벨도 17이죠. 낮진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특성이 굉장히 많아요. 다른 것들은 거의 3개 정도인데 여기는 이제 5개나 돼요. 세정 붙고 확률 붙고 피해 붙고 또 회피 확률 방어구 되게 골고루 들어가기 때문에 보면은 최대 체력 자체가 추가되는 게 낮지가 않아요. 굉장히 높아요. 대신에 좀 밸런스적으로 이런 퍼센트지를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극치명타용으로 좀 세트를 입고 싶을 땐 닌자 머리, 가슴, 다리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트 효과가 없는 머리 방어구들을 좀 정리했고요. 이제 모험가, 이제 1부에서 해골이 요 모험가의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파밍할 수 있고요. 슈르만 모자, 짜면 해골, 역병 가면, 아틀란티스, 벌레 헬멧, 이건 이제 거대 보스 잡으면 나오는 이제 방어구. 이런 것들 효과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신에 이제 아이템 레벨은 좀 낮아요. 이런 것들은 효과가 크게 많이 없어요. 생활 아이템. 그리고 이제 샤먼 같은 경우는 불에 대한 피해 증가, 역병 가면은 치명 피해 입을 때 약간의 체력을 회복한다. 이것도 약간 퍼센트지로 피흡을 하는 거죠. 자, 아틀란티스 벌레 헬멧. 이거 제가 쓰고 다니는 공격할 때 쓰는, 제가 주로 쓰고 있는 헬멧입니다.
속도를 증가시켜요. 공속 효과, 치명타 확률 증가에다가 치명타 피해가 27% 증가를 해요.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라서 저는 이제 전설 활과 같이 효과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방어구, 이제 상의 버전, 레인코트, 트렌치코트, 용병 탱크탑, 보석 상의, 요것도 이제 세트 효과들이 없는 것들이에요. 일반적인 아이템들 나온 거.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레벨이 좀 낮죠. 슬라임으로 인한 움직임에 대한 둔화의 면역이 25%, 그리고 트렌치코트는 회피 확률하고 픽업 반경은 그거예요. 이제 아이템이 멀리 있어도 끌어올 수 있는 자석 같은 거죠. 요거의 반경을 좀 늘려준다. 그리고 용병 탱크탑, 공격을 회피한 후 짧은 시간 동안 이동 속도가 15.9. 공격을 했을 때 이제 회피가 나오면은 내가 이동할 수 있는 속도가 더 빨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회피가 뜨려면은 회피 확률이 좀 많이 올려야겠죠. 그리고 보석 같은 경우는 근접 원거리 공속이 10%는 증가를 합니다. 이속도 증가를 시켜줍니다. 하지만 방어력이 좀 너무 낮아요. 10이면은 그렇게 기본적인 레벨에 비해서는 방어력이 많이 떨어지는, 그냥 도망 다니면서 공격하는 그런 종류의 옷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바지, 고무장화, 아까 레인코트와 거의 세트로 볼 수도 있는데 효과는 어떻게 더 플러스 되지 않아요. 이제 따로따로에 대한 효과고요. 슬라임 움직임의 둔화 플러스 25에 대한 약간 면역이 생기고요. 여기도 이제 용병 바지가 있는데 여기는 피해량이 증가하고 이속 증가하고, gemstone 하렘 팬츠, 아까 이제 보석 상의랑 똑같은 세트 느낌이긴 하지만 이제 세트 효과는 없는, 방어력이 또 낮고요. 레벨에 비해서. 그리고 최대 체력은 좀 적당히 올라가고, 여기도 근접과 원거리에 대한 공속 증가, 그리고 이제 이속까지 증가. 효과가 대체적으로 세트로 생긴 것들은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나온 게 아이템에 대한 모든 이제 특성 그리고 효과들에 대한 정리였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2부입니다. 자, 이거 보시고 나서 이제 좀 도움이 되셨거나 좀 참고할 만한 내용이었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추가적으로 놓쳤던 부분, 제가 설명하면서 모자랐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댓글로 한 번 더 이제 여러 사람들에게 또 알릴 수 있기도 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소통을 하면서 한번 더 재밌는 코어 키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들 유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